매일그대와 4부 연작 드라마 오후 5시의 연인들 그 꽃 한송이가 제8화.
저기 정은 씨.
네.
한동안 그녀와 거리를 두었다. 내 나름 잘해주려 말을 걸고 뭔가 하면 어느새 우린 꼭 싸우고 있었다. 여전히 얼음장처럼 차가운 그녀. 그래도 오늘은 꼭 말을 해야겠다. 방금 전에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었으니까. 많이 바빠?
복사는 과장님이 좀 알아서 하세요.
아, 복사 부탁하려는 거 아닌데. 나 좀 잠깐만 보면 안 될까?
안 돼요.
옥상으로 좀 올라와. 정말 잠깐이면 돼. 점심시간에 부장님이 그러셨다. 그녀가 다른 부서로 가게 됐다고. 그것도 그녀가 먼저 자발적으로 신청한 이동이라고. 하휴, 나 때문인가?
무슨 일이신데요?
날이 많이 더워졌어.
빨리 말씀하세요. 뭔데요?
나 때문이야?
뭐가요?
정은 씨 비서실로 간다며.
아, 여기 제 턱에 울긋불긋한 거 보이세요? 이거 다 과장님 덕분이에요.
정말로 나 피해서 옮기는 거야?
윤 과장님이 사사건건 시비 걸고 귀찮게 하셨잖아요. 제가 그래도 연장자 또 상사에 대한 예의로 참았는데요. 스트레스 엄청 받았거든요. 이제 못 참아요. 같이 근무 못 한다고요.
그러니까 진짜 내가 싫어서 그렇단 거지?
마침 비서실에 자리도 놨대고.
저기 내가 앞으로 좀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? 어? 내가 앞으로는 진짜로 놀리지도 않고, 잔소리도 안 하고 정은 씨 안 괴롭힐게.
지금 장난하세요? 무슨 초등학생도 아니고 이미 결정됐어요. 다음 날부터 비서실로 출근하니까 업무 분장이나 잘해주세요.
아니 부장님께 내가 말씀드려볼게. 어? 한 번만 다시 생각해봐.
어머머? 됐어요. 과장님 뭔데 제 거취를 부장님께 말씀드려요?
나 과장이야. 내가 팀원에 대해서 그 정도도 이야기 못해?
왜 이러세요 정말? 과장님, 지금도 저 괴롭히시려고 이러세요?
아니야. 내가 너무 미안해서 그래.
됐어요. 그만하세요. 과장님만 알았으니까 그만하시라고요.
정말 이대로 그냥 저 여자를 보내야 하는 걸까?
하실 말씀 더 없으시면 저 먼저 내려갑니다.
정은 씨, 내가 정말 미안해서, 아니, 좋아해서 그래.
방금 뭐라고 하셨어요?
좋아해. 나 정은 씨를, 아니, 널 좋아한다고. 드디어 말해버렸다. 너를 좋아한다고. 늘 가슴과 입이 따로였는데 처음으로 두 가지가 같이 움직였다. 말했다. 드디어 내 마음을 그녀에게 말해버렸다. 그럼 이제 내 짝사랑도 끝나는 걸까?